김해에서 만나는 이 시간.
이건 특급 만남이야.
한낮에
특급 라이브. 춘곤증에 식곤증에 깜빡깜빡 졸음 오시는 분들,
네, 온몸이 찌뿌둥하고 나른하신 분들,
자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자, 흥과 에너지 대방출해보는 시간 한낮의 특급 라이브. 오늘 초대 손님은요, 벌써 그냥 유튜브 지금 댓글창이 난리가 났어요.
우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동굴 보이스 만나고 싶었던 그분 류지광 씨 모셨습니다.
네, 바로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TBN차차차. 예, 반갑습니다.
예. 어머, 반짝반짝 빛이 나.
네. 일단은 목소리 딱 나오는 것 자체가 멋있어요.
어떡해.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아니, 참 김해 오랜만에 예, 이렇게 왔어요.
아, 온 적이 있어요?
예, 몇 번 왔었습니다.
아, 어때요, 김해는?
예. 뭔가 편해요. 편해요. 그 뭔가 고향집 온 것 같고, 예, 뭔가 공항 딱 도착하면 뭔가 편한 느낌이 있어요.
네.
김해는.
네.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공기도 좋아요, 공기도.
아, 공기 좋죠.
네.
공기, 좋지, 좋지.
예, 공기 좋아요.
오픈
네.
서울보다 무조건 좋습니다.
스튜디오는 처음이잖아요.
예. 네네, 그렇습니다.
어때요?
어우, 좋게 바뀌었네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도로로 나가는 거예요, 매니저가.
<laughs>
얘 늦었는데 지금 어디 가지? 근데 오픈 스튜디오였더라고요. 너무 좋습니다.
네네. 아,
네.
예.
다행이네요.
예.
네.
편안하게 오늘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과 또 시청자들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제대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카메라 어디 봐야 되죠?
카메라.
저 가운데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
네.
네모난데.
네, 안녕하세요. TBN차차차 우리 청취자 또 시청자 여러분. 서울 동굴에서 살고 있는 가수 류지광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경남 방송은 처음이신가요?
경남 방송은 그런 것 같아요.
경남교통방송. 네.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왜 그동안 안
네.
예.
왔어요?
그러니까 불러주셨어야죠.
기다렸는데.
예. 자주 오겠습니다.
안 불렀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경남은 예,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예, 그러면
네.
예.
다시 조만간 한번 불러보도록
네.
<laughs> 예, 예.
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저희도 약간 지금 처음이에요, 오픈 스튜디오가. 네.
네, 오늘
예.
그래서 좀 새로, 네, 시작하는 마음으로
첫 방송에
네.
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제가.
두 분은 인연이 좀 있으신 거죠?
감사하고요. 네.
이제 뭐 오디션 프로에서 이제 저도 이제 네네, 미스터 트롯 <laughs> 나갔었어요.
예. 아, 그래요? 아, 정말.
네네네.
어디까지 이렇게 올라오셨어요?
저는 이제 백인까지 하다가 거기서 이제 통편집 당해서, 네. 저는
아.
띠리리리리리리.
무대를 보긴 봤었어요.
아, 진짜요?
네네네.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우리 보호 차원에서, 예, 류지광 씨, 예.
아. 아닙니다. 언제든 이제 기회가 있기 때문에 또, 예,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오면 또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류지광 씨
네.
예.
어깨 많이 올라갔어. 예, 예.
<laughs> 아유, 뭐 어깨가 올라가는요.
<laughs> 예.
네.
예.
아, 오늘 이렇게 진짜 오픈 스튜디오에 직접 모셔서 또
네.
네.
동굴부에서 저 진짜 노래 들을 때마다 여기 닭살이, 이봐 지금도 이렇게 닭살이 이렇게 돋잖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진짜 오늘 라이브로 들어볼 수 있다라는 거 너무너무 기대했는데
네.
네네.
일단은 노래로 제대로 한번 인사 한번 드리고 가죠.
아, 예. 첫 인사곡으로 제가 그 트로트 데뷔곡인 5호선 여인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박수로 청해
가보겠습니다.
바로, 예.
네, 류지광 씨의 오늘 첫 번째 라이브 5호선 여인입니다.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Let's go!
후!
아닐 거야, 아니겠지. 하지만 자꾸 돌아보게 돼. 그 어느 날 지하철 5호선에서 우연히 마주친 여인, 눈인사를 건넸지만 쓸쓸히 바라만 보다 어느 역이었나 어느 역이던가 총총히 내리면서 뒤돌아볼 때 맺힌 눈물 나는 보았네. 아, 5호선 여인. 여러분은 지금 경남 TBN 차차차를 청취하고 계십니다. Thank you. 아닐 거야, 아니겠지. 하지만 자꾸 돌아보게 돼. 그 어느 날 지하철 5호선에서 우연히 마주친 여인, 눈인사를 건넸지만 쓸쓸히 바라만 보다 어느 역이었나 어느 역이던가 총총히 내리면서 뒤돌아볼 때 맺힌 눈물 나는 보았네. 아, 5호선 여인 맺힌 눈물 나는 보았네. 아오선 여인.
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류지광 씨의 Thank you.
네, 어우.
Thank you.
예. 아, 안 되네.
목소리가 따라할 수가 없어요.
아니, 이 목소리는
네.
네.
타고난 거예요? 아니면 만들어진 거예요?
사실 뭐 타고난 것도 있고요.
예.
예, 왜냐면 저희 아버지께서 이렇게 저음이세요. 근데 아버지는 고음이 안 되세요.
아.
예, 근데 목소리를 이렇게 주셨고, 제가 노래를 지금 한 지가 거의 20년 됐거든요.
와, 오래 하셨네요.
20년이요?
예.
언제부터 하셨어요, 그러면?
데뷔를 2005년에 했으니까 뭐
아, 일찍 하셨네요.
우와.
발라드부터 시작해서 뭐 장르를 다 이렇게 도전을 했었어요. 뭐 노래도 옛날에는
네.
네.
막 고음에 너무 치중한 적도 있었고, 근데 어느 순간 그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이 세계적인 그런 성악가 분들이랑 하다 보니까
네네.
네.
아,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음역대가 저음이구나라는 걸 이제 그때 발견을 해서,
네.
그 전에 몰랐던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저음이 너무 하기도 싫고 안 맞는 것 같고 그거에 대한 매력을 저도 못 느꼈었어요. 근데 예,
아, 그러면 목소리는 계속 그렇게 두꺼우신 편이셨나요?
이게 엄청 두꺼워진 거죠.
그러면 네.
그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노래를 이제 저음에 대한 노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발달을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가수는 약간 노래에 따라서 또 톤도 바뀌고 목소리도 바뀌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요. 목소리는 그렇다 치고 이 비주얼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예.
아유, 그냥
뭐 특별히 관리 비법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는데요.
아니
있나요?
<laughs>
너무 잘생겨.
<laughs> 그냥 뭐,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형이야. 그리고 우리 작가님이 저분이 엉덩이가 항상 본드가 붙여져 있는 분인데 일어났잖아요, 오늘.
네, 네. 아, 그러세요. 아, 원래 안 서 계시는군요.
예, 절대 누가 와도 일어나지 않아요, 잘.
네, 잘 안 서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냥 부단히 그냥 노력하고 운동 매일 하고 꾸준히, 예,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좀 해가지고 운동 꾸준히 하고, 예, 그렇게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예.
예.
아, 키도 굉장히 크신 편이고 비주얼이 아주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직 멀었습니다. 예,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배우도 하지 않았어요?
예. 예, 원래는 꿈이 연기자였어요.
아, 진짜 연기를 했었어도.
예, 원래는 연기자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지금까지 왔습니다.
연기도 잘하셨을 것 같아요.
예, 노래까지.
혹시 뭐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지금 알려졌잖아요.
네, 네네.
이후에 뭐 영화계 쪽이라든지 뭐 연락이 온 게 없어요?
아직 영화계는 없었고, 그 드라마 까메오 출연은 제가 좀 많이 했었어요.
아,
예, 한
아, 예.
어떤 드라마 출연하셨죠?
저녁 같이 드실래요? 그 송승헌 주연의 거기 잠깐 나갔었고,
네, 네.
네네.
그리고 KBS 1일 드라마에도 한 2번 정도 나갔었고, 예.
엄청 많이 나가셨네요.
예, 까메오는 좀 많이 불러주시더라고요.
욕심 좀
네.
예.
내보셔도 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예, 이제 뭐 언젠가 또 기회를 주시면 잡으려고 합니다.
예.
예.
네.
아, 일단 혹시라도 우리 또 드라마 제작자 관계자 여러분, 우리 류지광 씨가 또 연기에도 또 욕심이 있으니까 예, 조금 신경 좀 써주시면 좋을 것
예. 네네. 예,
<laughs>
같습니다.
불러주시면, 예, 뭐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그 옆에 또 남는 배역 하나 있으면 저희도 어떻게 하나씩.
예, 같이
아, 왜 자꾸 숟가락을
<laughs>
가겠습니다.
예.
저도 좀 저는
아, 예, 같이 가시죠.
<laughs> 네.
뭐 이미 매니저분도 많이 알려주셔서 그러지만 그분 바쁘시면 제가 어떻게 예, 가방이라도 들어드릴게요.
예, 네네. <laughs> 예,
네.
예.
그리고 제가 어디 그 방송에서 봤는데 그 돼지고기를 잘 안 드신다고.
알겠습니다. 예. 네.
네.
그게 원래 엄청 좋아하는데 자꾸 얼굴에 뭐가 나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
네네. 돼지고기만요? 네.
그래서 그 팔체질이라고 있어요.
네.
한의원 가면.
네, 네.
그거를 했는데 돼지고기가 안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끊은 지가 한 10년 넘었어요.
아.
한 10년 정도 됐어요.
그럼 10년 동안은 돼지고기를 아예 안 드신 거예요?
그쵸? 먹으면은 나니까 초반에 한 몇 년은 실패를 많이 했어요.
네.
왜냐하면 삼겹살을 어떻게 안 먹습니까?
그러니까요. 와.
그러니까요.
제육덮밥을 어떻게 안 먹어?
<laughs>
그러니까.
돈가스랑 햄을 어떻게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거를 실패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엘러지 약도 먹어보고 뭐 다 해봤어요. 그래서 먹고 나서 한번 먹어보자 해서 먹었는데 그 다음날 코 이렇게 되고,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피부에 나요.
아, 알러지가 있으신 거군요, 어떻게 보면.
소고기나 다른 건 괜찮다는 얘기죠.
피부에. 아유, 예, 다른 건 뭐 괜찮습니다. 예, 예,
아유, 정말 아쉽다. 내가 오늘 돈이 조금 있어가지고 돼지고기를 좀 사려고 했는데 소고기는 너무
네, 네.
네.
아니 그 김해 뭐 뒷고기라는
비싸니까 안 되고. 유명해요. 알고
맞아요.
돼지죠,
있네.
아시네.
돼지죠.
아, 돼지죠.
네, 돼지예요.
그러니까 못 먹는다니까요.
아, 김해 왔으면 또 뒷고기 먹어봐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요. 앞고기는 없나요? 앞고기?
<laughs> 고기 너무.
예, 시청자 여러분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저희가 네.
예, 류지광 씨와 함께하고
이게
<laughs>
있습니다.
안 통하는 방송이 있어요.
네.
예. 예. 차차차는 안 통합니다. 예.
아, 근데 우리 얘기하는데 우리 작가님만큼이나 눈을 떼지 않고 보는 분이
네, 네. 네. 아,
네,
있어요.
그래요?
예,
옆에서 지금
예.
지금 그러니까요.
뮤직비디오 감독님인 줄 알았어요.
아, 예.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laughs>
네.
오늘 또 류지광 씨 온다고 이렇게 꽃다발까지 또 준비를 해오셨어요.
네. 아이고. 아, 예.
팬카페 류토피아.
아이고.
이야, 이름 끝내준다.
네. 감사합니다. 또 저의 또 팬카페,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팬분이, 찐팬 한 분이 또 직접 이 오픈 스튜디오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네, 한번 모셔볼까요?
아,
한번 모셔볼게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네.
자, 여기 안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LG 헬로비전과 함께하는 TBN차차차 오늘 김해 오픈 스튜디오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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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급 만남, 특급 라이브 우리 류지광 씨와 함께하고 있고 또 우리 류지광 씨의 팬분이 또 직접 이렇게 나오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 김해에 사는 김세라라고 합니다.
아,
김세라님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아, 지금
반갑습니다.
예.
김해 거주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지금 류지광 씨 팬 클럽 소속이신가요?
예, 예.
아, 진짜요?
아, 그렇구나.
닉은 진짜 앙비.
네?
원래 근데 말투가 이러세요?
아, 닉네임!
<laughs> 닉은 진짜 앙비입니다.
진짜 왕비님.
야, 네네네.
네.
<laughs> 진짜 왕비님.
예, 진짜 왕비님.
네, 진짜 왕비님. 네.
목소리도 왕비님 같으세요.
네.
그러면 류지광 씨를 처음 이렇게 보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저 처음에 예, 2년 전에 미스터 트롯 출연하셨을 때 그때 팬미팅을 했거든요.
음.
아.
예, 그때 서울에서 1, 2차 두 번 했어요. 그때 다 팬미팅 참석했고 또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뭐 대구, 안동, 뭐
네.
예.
밀양 이런 데 제가 또 공연을 또 다녔습니다.
네. 어머,
그러면
예.
예.
대단하다.
김해에서 지금 뵙는 건 처음인가요?
아, 김해는 작년 11월에
네.
네네.
저 홍도에 울지 마라고 가요제가 있었어요.
아, 예, 예.
맞습니다.
그때 지광이 오셨는데 그때 막 열광의 도가니 난리 난리 났어요. 완전히 막 막 여성 팬들이 막 양손을 잡고 막 사진 찍고 막 주차장까지 막 밀려갖고 떠내려갔어요, 지광님.
예, 아까 시작할 때만 해도 김세라입니다.
예, 예.
<laughs> 난리 난리가.
난리 난리 나가, 고마, 예.
아,
아니, 류지광 씨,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laughs>
딱 보세요.
예.
신이 빚은 최고의 걸작입니다.
와우, 이거 극찬인데요?
우후!
와우.
예.
인성, 감성, 지성, 트리플 상관왕입니다.
아, 아유,
아, 지금
와.
감사합니다.
지광님
열심 스텔라 아닙니까?
와.
아니 지광님이 지금 굉장히 민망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아유, 뭐 부끄럽습니다.
네.
네. 아니 뭐 항상 이렇게 이게 공연 다 오시지는 못하는데 이렇게 스케줄 때마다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야 막 너무 감사하신 분이고, 예.
네, 아이고. 네. 네. 네.
아유, 뭐 제가 너무 부끄럽네요, 이렇게.
아유, 아니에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지광님 자랑하려면은
예.
네.
오늘 한 시간 또 부족하고, 예, 365일 해도 부족합니다.
아유.
예.
<laughs>
다음번에 따로 저기 옆에 커피숍에서 저랑 만나가지고 둘이 얘기해요.
예.
오늘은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날 기다릴게요. 예.
네.
근데 류지광 씨 이제 이런 팬들의 이런 사랑,
예. 네.
성원.
인기 실감하시죠?
네. 그럼요. 뭐 항상 뭐 제가 이제 팬카페도 항상 들어가서 이제 팬분들의 어떤 그런 소식도 듣고
네.
아, 직접.
하는데 그냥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잘해야겠다, 더 실망시켜드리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그거를 전환을 시켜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뭐 선물도 보내주시고 하면 아, 내가 더 잘해야지, 내가 더 잘해야지, 내가
예, 예.
그걸 이제
네, 네.
예, 그런 생각 늘 해요.
간혹 가다 보면 당연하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오래 되다 보면은 마음이. 그래서 항상 노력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세요. 너무 잘하십니다.
예.
그죠. 그
아,
회원들한테도.
마음 알아요.
예.
저도 팬분이 한 3분 정도 있어가지고 <laughs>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야, 근데 오늘 류지광 씨 온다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지금 문자창 그리고 유튜브 댓글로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야기를
네.
네.
남겨주시지만 우리가 여기 도착하기 전에, 오픈 스튜디오에 도착하기 전에 벌써 팬분들이 저 뒤에 현수막을
네. 그래요? 아.
붙여놔가지고, 야, 역시 류지광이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가 LG 헬로비전과 함께하는 TBN차차차 오늘 오픈 스튜디오 첫 방이잖아요.
네.
첫 게스트를 진짜 잘 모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게 처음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사실 이게 차차차도 저와 인연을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팬분들과 처음에 만났던 그 마음, 그 기억이 생생하거든요.
네.
아직도.
예, 그 마음이 지금도 항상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그 설레이고 그 마음이 있어요.
네.
그 말로 표현 못할. 그거를 평생 제가 무대에 서는 날까지는 잊지 않고 싶어서 항상 항상 그 생각을 해요. 팬미팅 때 그의 설레임을.
예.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하시는 게 항상.
예, 항상. 네.
네, 우리 김세라님 이렇게 늘 팬분들을 생각하고 또 가수로서 노력하는 류지광 씨 보면 어떤 마음 드세요?
아유, 늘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요.
네.
또 팬들로서는 지광님이 또 원하는 목표대로 승승장구하길, 예,
네. 마이크를 예, 가까이. 예.
예, 아우, 어머나.
승승장구하시길, 예, 꼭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오늘 저기 집에서 오신 거예요?
저요?
네.
네.
가족들에게 혹시 비밀로 하고 오신 건 아니고요.
아니요.
예.
왜 물어보세요?
아, 그냥. 네. <laughs> 그냥 혹시나 걱정이 돼서. 류지광 씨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혹시 생일 알고 계세요?
그럼요, 당근이죠.
아, 당연. <laughs> 언제예요?
우와, 바로 이렇게 나오네요.
8월 19일이죠.
8월 19일?
네.
85년 8월 19일생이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혈액형은?
헤로쿵은 A형.
아, 틀렸다.
아, O형, O형이가?
<laughs>
아, B,
B형입니다, 저.
자,
아우,
예, B형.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날이
예.
네네. <laughs> B형입니다.
있습니다. 네.
헷갈릴 수 있죠. 헷갈릴 수 있죠.
네, 네.
예.
저희 그만 검증하시죠.
제가 A형이라서 헷갈렸군요.
아, 예. 같은 형이길 바랬던 거야.
<laughs> 네.
예.
네. 김해 오셨는데, 이렇게 김해 이렇게 내려오셨으니까 또 추천해 주실 뭐 명소나 음식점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음.
우리 지광 씨 이야기.
김해는 이제 문화중심지 김수로왕릉 거기 허황후능도 있고, 예, 거기
네. 네. 네.
음.
문화유적지가 많은 곳이니까 거기 조금 추천해주고 싶고요.
음.
네.
어.
또 음식점은 우리 지광님께서 한우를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네.
소고기를
예.
네.
예, 예.
홍동에 가면은 한우 불고기 있어요.
돼지고기를 못 먹으니까.
한우, 예, 예.
아하.
거기 꼭 추천해주고 싶은데
네.
알겠습니다.
오늘 조금 제가 조금 <laughs> 같이 가고 싶은데 시간이 어떻게 되려는지 잘 몰랐어요.
네.
혹시 같이 가시면 저도 좀 끼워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많이 안 먹을게요. 밑반찬만 좀 먹을게요.
네네네, 같이 갑시다. 예, 예.
예.
<laughs> 야, 이렇게 팬이 가수를 또 가수가 팬을 이렇게 챙기는 마음이
솔직히 모르겠어요.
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보기 좋습니다.
부럽습니다.
진짜로.
예.
당근이죠.
감사합니다.
예, 예.
당근이죠. 예, 집에 가족들도 챙겨야 할 텐데.
누가 시키는 것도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니까, 예.
음.
뭐 있는 거는 언제든지 다 해주고 싶죠.
네.
그럼요,
진짜 이런
예, 예.
그럼요.
찐팬이 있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지광 씨. 부럽습니다.
네.
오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저도 찐팬 있어요.
부러워하는 것 같네요. 우리 유찬 씨가.
저도 찐팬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안 오셨는데요.
그러지 마, 되게 없어 보여.
네. 안 계신가요?
<laughs> 자, 이쯤에서 우리 류지광 씨 노래 한 곡 더 들어봐야 할
네. <laughs>
네.
것 같은데,
네.
네네.
예, 이 곡 대박 날 거라고, 예, 많이들 문자로 청해 주셨어요.
네. 네네.
네, 엄청 올라오네요.
아저씨 한번 가볼까요?
예, 아저씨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광 씨의 아저씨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이브 무대 아저씨 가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이 하고 싶었지. 내가 봐도 무모했었지. 꿈 하나 믿고 그냥 덤비고 깨지던 철부지 그 시절 돈보다 중요했었지. 누가 봐도 바보 같았지. 어두운 밤마저 아름다웠던 그때가 정말 좋았었지. 어느덧 세월은 흘러 흘러 예전과는 달라지는 실 앞에 몹시 나이만 먹은 내 모습 가끔은 서글퍼. 그래도 태어난 김에 살아 인생 길을 힘차게 걸어가지. 살다가 갈 때 가더라도 후회는 남지 않게 여전히 내 맘대로지. 아직 꿈을 꾸는 아저씨 결국은 살아가는 자체가 한편의 멋진 예술이지.
LG 홀로그램과 함께하는 TBN차차차 류지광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로 여러분 보실 수 있어요. 유튜브 김해 오픈 스튜디오 검색하시면 되고요. 댓글로 응원, 격려, 축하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예.
아저씨!
어느덧 세월은 흘러 흘러 예전과는 달라지는 실 앞에 몹시 나이만 먹은 내 모습 가끔은 서글퍼. 그래도 태어난 김에 살아 인생 길을 힘차게 걸어가지. 살다가 갈 때 가더라도 후회는 남지 않게 여전히 내 맘대로지. 아직 꿈을 꾸는 아저씨 결국은 살아가는 자체가 한편의 멋진 예술이지.
나에겐 지금 한 이 소주 한 잔도 멋진 인생이지.
이야, 신곡 부자 류지광, 정주고 간 여인, 5호선 여인, 비로소 너만을 사랑한다, 외로운 밤 그리운 너, 캐발레 아저씨 인생 라면.
네.
이야, 7781님 문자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문자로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네, 우리 지금 김세라님 왜요?
우리 루트피아 회원들이에요.
아, 예, 예, 마이크 들고.
아, 네네네.
<laughs>
예.
예, 우리 류지광 씨 노래하는데 저는 명상하러 오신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심취해가지고 어떠셨어요?
감상을 다. 네.
뭐 라이브 이렇게 듣는 게 처음은 아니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들으시니까 어때요?
아유, 완전히 국보급 보이스 이러죠. 완전 쓰러집니다. 예.
네.
살살 녹아요.
<laughs> 아, 네.
살살 녹아. 예.
예.
<laughs> 거의 뭐 진짜 그 저희 할머님이 계신데 할머님이 항상 저 집에 가면은 내리사랑 해주시거든요.
아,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우쭈쭈 우쭈쭈 우쭈쭈.
계속 사랑을 네 주는 느낌.
너무 좋죠.
네. 네.
그래서 우리 지광님이, 나도 모르게 지광님이라고 하고 있네.
네.
우리 지광님이 더 힘을 내는 게 아닌가
<laughs> 예.
네.
싶습니다.
아저씨 노래 정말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 노래
예.
네.
많이 들어주시고.
약간 그 삶에 좀 매치도 되면서
네. 예, 이게 사실 되게 동감을 많이 하시는 노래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뭔가 누구나 다 꿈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다 이렇게 막 힘든 시간이 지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돌아보면 아, 내가 저때 저랬었지.
음. 음.
참 그때 잘 살아왔구나. 잘 선택했구나.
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잖아요.
네.
예, 그런 공감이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하죠. 아니, 이 노래가 지광 씨 이야기인가요? 거의 뭐 아, 그래요?
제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사실 그냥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오.
저도 그냥 뭐 회사에서 그냥 연습생 생활 막 몇 년씩 하고 오디션 프로 막 도전하고 그게 하면서 뭐 알바하고 그냥 예, 그럼요.
네. 알바도 하셨구나.
알바를 제가 안 해본 게 없어요.
어떤 거를 하셨어요?
거의 그냥 군 전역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이제 부모님께 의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음.
네.
뭐 음식점부터 시작해서 술집도 가봤고 PC방, 독서실, 뭐 기타 등등 엄청 많이 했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런 거 하면서 연습생 시절이 되게 힘들거든요, 사실.
아, 그쵸.
그쵸.
이게 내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이는 차고 있고.
음.
네.
근데 그러면서도 음악을 놓지 않았던 것들이 다른 뭐 모델 대회도 나가고 연기자도 했었고 했는데 계속 노래가 뭔가 제 마음속에 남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트로트 마지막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아, 내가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잘 달려왔구나.
네.
예, 그런 생각이 막 들어요.
네.
이 노래를 들으면.
그럼
네.
그럼요, 그럼요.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로 이제 처음 트로트를 도전하게 되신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앨범을 내고 참여하셨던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냥 이게 완전 처음인데 너무나도 큰 무대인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 제가 백인 예선 때 너무 떨어가지고
음. 네.
네.
기억이 안 나요. 지금도. 지금도 처음에 삼각지로 다리 하고 나서 딱 끝났는데 인사하고 그냥 노란불 터진 하트가 터졌잖아요. 그거밖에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아직도.
아.
예, 너무 떨려가지고.
그만큼 긴장을 많이 하셔서.
예, 엄청 했었죠.
네.
이거 아니면 그냥 끝이니까 이런 생각.
저는 그 현장에서 무대를 봤거든요.
네. 아, 그쵸.
네네, 봤는데 딱 그 저는 노란불이 바로 터질 줄 알았어요.
예.
딱 한 마디 들어갈 때부터 딱 이미 끝났거든요, 분위기가.
아.
목소리가 딱 나오는 순간 끝났어요, 분위기가.
네.
본인 부를 때는 노란불이 다 터질 줄 알았어요?
저는 몰랐죠.
예, 예. 왜요, 왜요?
제가 한마디 하고 싶어서. 예,
아, 예, 예,
아, 네,
예.
예. 한 말씀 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우리 세라님이 한 말씀 하시고 싶답니다,
네네. 세라님, 말씀하세요.
아니, 저도 미스터 트롯 제 3회 때 지광님이 처음
여러분.
네,
출연하셨거든요.
네, 네.
마이크, 네.
근데 그때 이제 삼각지 로타리 그를 부르실 때 저는 그 이제 그 한 소절이 있어요.
네, 네.
제가 거기 완전히 진짜 녹아버렸어요.
아.
그 제가 한번 불러도 될까요?
네네,
아, 예.
예.
불러주세요.
저 굳은 비는 오는데 이래 가다가 아쉬워하며 그 하며에 제가 완전히 녹아버렸어요.
손을 들들 아니, 그러면 그 부분을 오리지널 버전으로 한번 조금만 한번.
그게. 예. 예, 예, 예.
아, 굳은 비부터요?
네.
예.
굳은 비는 오는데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야.
오.
예, 하며 여기에 제가 완전히 녹아버렸어요, 여기에.
와, 박수, 박수. 네.
예, 그래갖고 또 다른 출연 가수들하고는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제가 그때서 지광님이 인성갑이라는 걸 느꼈거든요.
네.
네, 네.
다른 출연자들은 보통 이제 노래 끝나고 마스터들한테 이래 인사를 하고 가는데 지광님은 마스터들한테 딱 범생처럼 두 손을 딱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네. 네. 마이크 좀
마이크를
가만히 이래
가까이. 네.
가까이 대고.
가만히 이래 심사를 듣고 계시더니 퇴장할 때 돼갖고 옆으로 먼저 오른쪽으로 누구한테 인사를 하고 다시 마스터 분들한테 인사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예리하시네요.
아.
제가 아, 저분은 저 누구께 인사를 하지? 하면 MC 김성주님한테 유일하게 MC 김성주님한테 인사하고 가신 분 지광님밖에 없어요.
아.
제가 거기에서 아, 역시 다르구나.
아.
예.
예. 눈빛도 아주 진중하고 예. 예.
오늘도 한번 두고 보겠어요.
예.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는지 안 돌리는지. <laughs> 야, 우리 김세라님은 그냥 오늘 이 시간으로도 부족해요.
네. 네, 맞아요.
아.
저도 김해 사니까 그냥 우리 둘이 따로 만나서 얘기해요.
예, 예, 그럽시다. 예, 예.
그리고 우리 지광 씨 김해 오셨는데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네. 네네.
김해로 이행시 한번 가봅시다.
김해요?
네.
<laughs> 지금
예.
아,
밖에서 웃음소리
알겠습니다.
바로 돼요?
난리 났어요.
바로 돼요?
아, 그럼요. 아, 이런 거 바로
자,
오, 역시
해요.
바로
센스쟁이.
아, 그럼요, 그럼요.
갑니다. 자, 김.
김해 김씨 많아요.
예.
예.
<laughs> 김!
김이 먹고 싶네요.
자, 이거 약간 어려워요. 지금 요거까지 아직 어려워요. 자, 네, 위험해요.
위험하다, 내가 봤을 때.
자, 다음에 갑니다.
자, 해.
해.
해파리 냉채에 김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예.
오케이. 이 정도면 평타. 오케이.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아요.
아, 예. 예, 유찬 씨가 또 보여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해파리 냉채 나왔고.
김해를 이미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생각 안 했을
아니요, 생각 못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할게요.
거예요.
경남으로 갑시다.
아니, 시간이 되나요?
경남. 아, 유찬
경남.
아니, 시간이, 시간 돼요?
씨 시간 돼요.
자, 경, 경, 경.
시간이 넘쳐, 차고 넘쳐. 경.
경박하게 그러지 마세요.
오,
예?
남.
남.
남자 아닙니까? 예? 아, 마. 아?
어, 좋아.
예.
아, 좋아.
<laughs>
지금까지 방송한 것 중에 제일 좋은 멘트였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훌륭해요. 예.
네.
우리 또 김세라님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자,
예.
김.
김해 김씨 분들이 많이 사십니다.
그죠? 예. 해.
<laughs> 항상 해바라기처럼 항상 활짝 웃고 계십니다.
자,
<laughs>
아,
아, 예.
박수! 자,
네.
좋은데요, 오늘?
네.
<laughs> 자, 아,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예.
네.
오늘 시간이 너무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예.
네, 이제 3부 마무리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LG 헬로비전과 함께하는 TBN차차차 오늘 김해 오픈 스튜디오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네.
잠시 저희 쉬었다 가도록 할게요.
네.
멀리 가지 마세요. 그대로 거기 있어요.
스탑!